안녕하세요. 현대건설기계 한준경입니다. 오늘 저희는 여기 음성 중고유통지원센터에 와 있고요. 이곳은 중고 굴삭기를 국내에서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장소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음성 중고유통센터가 어떤 곳인지 자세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나레이터 김초롱입니다. 음성 중고유통센터는 충북 음성에 위치한 현대건설기계 음성공장 내부에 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서 버스로 2시간 거리고요. 정확한 주소는 충북 음성군 소이면 소이로 313입니다. 이곳이 바로 현대건설기계 충북 음성공장의 정문입니다. 이곳에서 신분증을 제출하시고 출입증을 받으시면 되고요. 정문 좌측에 위치한 출입소에 방문하셔서 방문자 출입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출입증을 교부받은 다음에는 직진으로 언덕을 오른 후 사거리에서 우회전, 그리고 큰 주차장이 있는 곳까지 직진하시면 됩니다. 혹시나 정문 출입이나 내부 지리를 잘 모르시겠으면 음성 중고유통센터 박정민 과장에게 언제든지 연락하시면 달려간다고 합니다. 음성 중고유통센터는 2016년 1월에 오픈했습니다. 현재 이곳에는 800대의 장비가 모여 있는데요. 장비가 많을 때는 1000대까지 장비가 모인다고 합니다. 이 정도 장비가 있으면 원하는 연식, 제조사의 장비를 원하시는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고 장비는 자동차도 마찬가지고요. 굴삭기도 제일 중요한 게 매집량이라고 합니다. 음성 중고유통센터에서는 중고 장비를 상시로 판매하기도 하고요. 옥션 행사를 주기적으로 개최하기도 합니다. 작년에도 3회에 걸쳐서 옥션 행사를 열었는데요. 베트남, 파키스탄, 필리핀을 비롯한 세계 여러 나라와 국내의 고객분들이 찾아주셔서 성황리에 행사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중고 굴삭기를 직접 보지 못한 상태에서 구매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실 텐데요. 음성 중고유통센터에서는 평상시에도 자유롭게 장비를 테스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직접 타보시고 시동을 걸어 굴삭기를 조작해 보실 수도 있고요. 역시나 굴삭기 시운전에 궁금하신 점들은 박정민 과장님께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충북 음성 중고유통센터의 박정민 과장님과 인터뷰를 잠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현대중장비 박정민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음성 중고유통센터에 모여있는 매물 중에서 좀 최근에 좀 인기가 있다든지 아니면은 가격이 좀 저렴해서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다든지 이런 장비가 혹시 있는지 그걸 여쭤보기 위해서 박정민 과장님을 모셨습니다. 지금 사면은 이거는 정말 좀 괜찮다, 이런 매물 혹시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할 것 같아요.
예, 있죠, 당연히.
아, 그래 어떤 모델이에요?
네. 지금 공투 모델이 아주 저렴하게 지금 판매되고 있어요.
공투.
예, 지금이 이제 구매하시기가 적긴 시기죠.
그 장비를 지금 준비를 하셔서 구매해 놓으시고 이제 실제로 뭐 3월 정도에 사용하시고 이런 케이스.
예, 그렇죠. 왜 그러냐면 2월이나 3월 달에 구매를 하시려고 하시면은 그때는 이제 수요가 많다 보니, 예, 공급도 당연히 이제 적겠죠. 지금 현재 장비 많이 저희가 보유를 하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좋은 장비 먼저 이제 골라 가시는 분들이 유리하신 거죠.
네. 톤 장비가 지금 몇 대 정도 있습니까?
지금 현재 한 20대 정도 판매가 돼서 한 160대 정도 보유하고 있어요.
아, 예. 아, 그 이틀밖에 안 지났는데 20대가 나갔어요?
아, 그럼요. 이제 수출해서 워낙 또 귀한 장비들 많이 또 가져갔기 때문에, 예.
이게 6톤 장비가 우리 국내 농가에서만 쓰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해외에서도 많이.
그렇죠. 해외에서도 아주 왜냐면 해외에서도 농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laughs>
주로 나가는 국가는 어느 지역?
보통 주로 나가는 국가는 이제 베트남 쪽으로, 네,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요.
휠 굴삭기 있잖아요.
예.
그 3W라고 하죠.
네.
그 6톤 휠 굴삭기.
네.
이것들도 가끔씩 보면 농가에서 그런 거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예, 그런 것도 이제 많이 찾으시는데 3W 같은 경우는 해외에서 인기가 워낙 많기 때문에 가격대가 조금 높게 형성이 돼 있어요.
네네. 아,
저희가 그렇다고 비싸게 파는 건 아니지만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수요가 워낙 많다 보니 지금 가격이 조금 국내에서도 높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네. 공투 같은 경우는 조금 된 연식 같은 경우는 2천만 원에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 우리 3W라고 하는 6톤 휠 굴삭기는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 최소 3천 이상.
예, 그렇죠. 네. 예, 최소 3천 이상은, 예, 생각은 하셔야 돼요.
제일 이제 저렴한 게 3천 정도.
그렇죠. 아주 허름한 게.
허름한 거.
예.
지금 예를 들어서 농가에서 여기서 장비를 타 가셨다가 조금 이렇게 사용하시다가 다시 여기다가 판매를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아, 저희가 재매입은 불가한데 수출 쪽으로 저희가 연결을 해드립니다.
아, 연결을 해주시는구나.
네, 수출 업체에서 그런 장비들은 사실 구매해 가셔도 가격이 떨어지지는 않아요. 네, 거의 사신 금액 거의 보존된다고 보시고 망가지지만 않는다면, 네, 고장만 안 나면은 가격이 많이 안 떨어집니다.
고장만 안 나면. 그러면 최악의 경우는 그냥 사서 쓰시다가 고장이 좀 난 부위를 수리해서 비슷한 가격에 이제 판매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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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보통 이제 수출 장비 같은 경우는 수리를 하시기 전에 수출로 판매를 하시는 게 더 유리하세요.
네. 아, 그렇지, 수리비만큼 할인해가지고.
네. 예, 그렇죠.
6톤 장비들이 여기서 그래도 어느 정도까지는 좀 문제 있는 부분은 좀 보완을 해서 판매되는 장비 아닙니까?
네. 아, 그렇죠.
그러면은 실제로 농가에서 좀 이렇게 많은 시간 사용 안 한다 그러면은, 예, 망가지실 일이 없는.
크게 망가지실 일이 없죠. 사실 영업용으로 이제 구매를 해 가신다고 하시면은 좀 좋은 연식으로 이제 구매를 해 가셔야죠.
예, 예. 영업용은 이제 좋은 연식으로 쓰시고, 농가는 그렇게 많이 쓰시지 않으시니까 1년에 200시간, 300시간밖에 안 쓰시거든요.
네. 네, 그렇죠. 예, 맞아요.
그런 분들은 그냥 낮은 연식 사용해 가시더라도 큰 고장 날 일은 별로 없겠네요.
예, 크게 뭐 힘쓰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무리한 일도 안 하시고 하니까.
가장 전략적으로 저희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장비는 5.5톤 공투 굴삭기다. 이런 인터뷰를 저희가 했고요. 혹시라도 이제 질문사항이나 이런 것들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올려주시면은요, 저희가 그걸 보고 추가로 촬영을 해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